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성사동에 있는 다육이 아지트에 방문을 했습니다. 고급 창 종류들의 아이들로 예쁘게 세팅을 해주셨는데요. 무엇보다 가격도 저렴하고 오래 묵은 둥이들로 세팅을 해주셨어요. 와, 요 창 세트 한번 천천히 봐주세요.
1번 세트 가겠습니다. 5종이 들어가 있는 5종 세트 고급 창이 들어가 있어요. 자, 가격은 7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아주 고급 창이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스트링 들어가 있어요. 스트링. 자, 사이즈는 이렇게 대품에 스트링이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기는 사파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검붉은색으로 예쁘게 물이 든 아이. 자, 사파이어 들어가 있어요. 자, 이 아이 사이즈는 이렇게 12cm 되는 사이즈예요. 자, 이 아이 들어가 있고요. 제이드 스타 들어가 있습니다. 제이드 스타. 자, 이렇게. 어우, 입장 정말 예쁘죠. 이 제이드 스타는 가격이 나가는 아이입니다. 연꽃마리아 들어가 있어요. 자, 통통하게 생겼어요. 입장이. 와, 아주 건강하게 생겼죠. 나 건강하고, 자, 알리는 것 같아요. 자, 여기 있는 아이는 블랙 카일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 카일. 자, 이렇게 해서 1번 7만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2번 가겠습니다. 2번. 자, 여기는 자, 몬스터 마리아 들어가 있어요. 사이즈가 이렇게 좋습니다. 여기 사이즈가 이렇게 19cm 하는 아이예요. 자, 19cm 하는 몬스터 마리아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자, 자이언트 킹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건강한 아이고요. 제이드, 여기는 이 아이는 이름이 뭐죠? 러스트 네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입장이 이렇게 통통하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로데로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로데로이. 자, 마리아 근무지 들어가 있습니다. 마리아 근무지 이렇게 해서 2번 7만원에 올려드릴게요. 3번 가겠습니다. 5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7만원에 올려드리고요. 그린 스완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린 스완입니다. 자, 레몬트리 들어가 있어요. 레몬트리. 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푸에블라입니다. 통통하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생겼고요. 칵테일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자, 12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자, 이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자이언트 킹 들어가 있습니다. 와, 이 색감 좀 보세요. 진짜 너무 예쁘죠? 손톱 끝이 하나도 다치지 않았어요. 자, 이 아이가 3번에 들어가 있습니다. 3번 7만원에 올려드릴게요. 4번 가겠습니다. 5종이 들어가 있는 5종 세트예요. 자, 4번 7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칵테일 들어가 있습니다. 자, 사이즈 대품이에요. 그린 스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린 스완. 몬타니아 들어가 있습니다. 몬타니아. 자, 이렇게 생겼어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제이드 스타 A가 들어가 있네요. 자, 잎장 이렇게 예뻐요. 자, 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블랙 카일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통통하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해서 4번 7만원에 올려드립니다. 5종이 들어가 있어요. 옆으로 갈게요. 5번 가겠습니다. 자, 5번 7만원에 올려드려요. 5종 세트예요. 상부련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유속 야가 나오고 있어요. 여기는 자, 델타 들어가 있습니다. 델타. 자, 여기에 또 뭐가 심어져 있네요. 델타가 들어가 있고요. 코데로이 들어가 있습니다. 코데로이. 자, 코데로이 사이즈 이렇게 16cm 합니다. 16cm 하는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사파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사파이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비로봉 들어가 있습니다. 비로봉. 이렇게 해서 5번 세트 5종이 들어가 있는 대품 세트예요. 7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여기 있는 아이들 뽑아서 실물 배송합니다. 와, 6번 세트 가보겠습니다. 가격은 7만원이고요. 자, 보여드릴게요. 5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 마리아 근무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도 얼굴이 있고요. 자, 칵테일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가 대품이에요. 이렇게. 와, 여기 17cm 이상 하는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코데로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노랗게 물든 아이 코데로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있는 아이는 이름이 없습니다. 자, 여기 줄무늬가 쭉쭉 가 있어요. 자, 이 아이 사이즈는 이렇게 14cm 합니다. 14cm 해요. 모나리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나리자 이렇게 해서 6번 세트 7만원에 올려드립니다. 5종이 들어가 있어요. 또 옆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는 7번 세트 7만원입니다. 5종이 들어가 있는 5종 세트예요.
여기는 이슬레이 들어가 있어요. 아가들 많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여기는 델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가들 많이 달고 있어요. 델타 들어가 있고요. 토카타 들어가 있습니다. 잎장이 이렇게 통통하게 생겼어요. 와, 여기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14cm 들어가 있어요. 14cm. 토카타 들어가 있고요. 로시아 들어가 있습니다. 로시아. 여기에 푸에블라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잎장이 아주 통통하게 생겼어요. 자, 푸에블라 이렇게 해서 7번 세트 7만원에 올려드릴게요. 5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8번 가겠습니다. 8번 7만원이고요. 5종이 들어가 있는 대품의 아이들이 들어가 있어요. 와, 여기는 제이드 스타 A라고 쓰여 있어요. 자, 이렇게. 와, 여기 잎장이 되게 예뻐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들 물들면 되게 예뻐요. 골든 스톤 들어가 있습니다. 와, 여기 사이즈 이렇게 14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골드스타 대품이 들어가 있고요. 칵테일 들어가 있습니다. 칵테일 이렇게 생겼어요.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자, 여기는 자, 코랄인가요? 코랄 들어가 있습니다. 자, 노랗게 물들었어요. 아주 빨갛게 물들은 아이. 자, 육종 마리아 들어가 있습니다. 육종 마리아. 이렇게 해서 8번 세트 7만원에 5종 올려드릴게요. 자, 옆으로 갈게요. 자, 9번 세트 7만원에 올려드릴게요. 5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자, 여기 와, 여명 들어가 있습니다. 여명. 이쪽에도 아가를 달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독일 샴페인 들어가 있습니다. 와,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와, 여기 15cm 되는 아이예요. 자, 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있는 아이는 루팡인가요? 루팡 들어가 있습니다. 루팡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자이언트 킹이라고 합니다. 와, 이 아이 요 잎장 끝에 손톱 끝에 요 손톱 좀 보세요. 진짜 너무 예쁘죠? 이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코데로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해서 9번 7만원에 올려드려요. 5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입니다. 10번 가겠습니다. 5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 4종하고 여기 조금 작은 아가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 독일 샴페인 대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자, 이 아이는 뭐죠? 카트린에 들어가 있어요. 자, 사이즈가 이렇게 좋고요. 옆에 아가도 달고 있어요. 여기 있는 아이는, 자, 이름이 뭐죠? 다크루브라 들어가 있습니다. 다크루브라. 이쪽에 있는 아이는 로얄 에보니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잎장 끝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 프린센스인가요? 프린센스 들어가 있어요. 이 아이는 자, 이렇게 자구 나온 아이, 띈 아이예요. 뿌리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이렇게 건강합니다. 이 아이 해서 10번 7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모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11번 가겠습니다. 자, 여기도 자, 이 아이까지 해서 5종이 들어가 있어요. 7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자이언트 킹이에요. 자, 여기 아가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어우 삐죽삐죽해요. 정말 예쁘죠. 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레몬트리 들어가 있어요. 노랗게 물든 아이, 아주 오래된 아이입니다. 이 아이. 여기에 아메스트로 들어가 있어요. 자, 아메스트로 사이즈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사이즈 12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마리아 근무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자구 띈 아이 카트리네 이렇게 뿌리가 나왔어요. 요거는 자구 띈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 아이까지 해서 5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 7만원에 올려드립니다. 11번입니다.